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우리 한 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는 창세기 삼 장 사건 해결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음, 그리스도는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 자, 이번 주 내 영혼이 잘된 것처럼 너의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두 번째 주제. 자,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근데 조건이 네 영혼이 잘된 것처럼. 자, 그 범사를 말씀하지만 그러나 실상은 먼저 너의 영혼이 잘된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어, 조건이 영혼이 먼저예요. 범사와 영혼이 연결되어 있죠. 영혼이 잘된 것처럼 이 말은 그래서 우리가 먼저 어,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상태를 살리는 게 중요합니다. 이 사탄은 절묘하게 영적을 싹 빼고 육으로 돌려버렸어요. 그게 뭐냐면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나 중심, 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이게 다 육이거든요. 여기에 마음을 다 뺏기게 만들고 영적인 것을 다 놓치게 만듭니다. 그 우리의 나, 돈, 성공 중심은 사탄의 이거 함정이거든요. 이게. 이거 중심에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꿔야 돼요. 그리고 세상 말, 사람 말, 내 생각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영이 살면서 범사가 회복됩니다. 거꾸로 하게 되면 범사가 안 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염려 걱정하지 말고 기도로 바꿔라. 모든 것을 그 영적 상태를 먼저 바꿔라. 그러면 범사, 뭐 성공이 다 따라오겠죠. 그 다음에는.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가 중심되고 주인되면은 어, 창세기 삼 장 재앙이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탄이 결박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사단에게 빼앗긴 원래 것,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의 형상이 살아나요. 이게 영혼이 잘된 것처럼 창세기 이 장 칠 절 생명, 영이 살아요. 창세기 이 장 팔 절 에덴의 축복. 이게 다 성공 아닙니까? 다 그 속에. 요게 살아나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원래 주신 축복이 살아나요. 그리고 하나님 주신 능력이 살아납니다. 능력이. 그 능력을 위에서 내립니다. 그게 보좌의 축복이에요. 천군 천사 동원되고. 성경은 기도 응답할 때마다 천사가 움직입니다. 천사가 움직이니까 사자가 입을 틀어막겠다고 앗수르 군사 십팔 모점을 죽이기도 하고 옥문을 열기도 하고 그러면서 시공간을 초월. 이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천군 천사 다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 이삼칠 빛. 어, 이게 바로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원래 축복 능력이 살아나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우리 인생이 전무후무한 인생이 되죠. 그렇죠. 하나님 떠난 자가 하나님 만나서 새롭게 회복되니까 전무후무죠. 원래 하나님 축복이 살아납니다. 그러면서 나의 과거가 살아나요. 지난 과거가 대부분이 상처로 묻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문제 아니에요. 지나갔지만 발목을 잡아요. 이게 발판됩니다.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나님 떠난 문제구나. 그러면서 오늘, 오늘은 이제 발판이 돼서 오늘은 응답으로 오게 됩니다. 다 바뀌어요. 우리 인생의 미래는 완전 증인으로 쓸 것이고 인생 작품 되죠. 다 새롭게 새롭게 이렇게 어, 바뀝니다. 자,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된 그 증인이 바로 가이오 장로입니다. 요한 삼서는 가이오 장로에게 사도 요한이 쓴 편지입니다. 나 장로는 어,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하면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처럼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사도 요한이 이 가이오 장로에게 사랑하는 자의 말을 무려 네 번씩 씁니다. 그 짧은 장에서. 이 말을 쓴 것은 뭐냐면 가이오 장로의 그 영적 상태를 말합니다. 그 영혼이 너무 정말 사랑스럽다는 말은 이 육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그 영혼의 상태를 말해요.
그러면서 이 가이오 장로가 진리 안에 행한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기쁘다. 사도가 이보다 더 큰, 큰 기쁨이 없다. 진리 안에 행한다는 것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 이처럼 진리 안에서 행하니까, 복음만 행하니까 옆에 사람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아, 사랑하는 자여, 내 기뻐하노라. 그리고 많은 이 장, 가이오 장로는 영혼이 잘 되니까 범사가 잘 돼서 하나님 큰 축복을 줬거든요. 하나님의 그, 그 주신 축복을 가지고 많은 전도자를 섬겼어요. 그래서 가이오 장로를 표현할 때 로마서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나와 온 교회를 돌보하는, 돌보아 주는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옛날에는 식주인 거였어요. 많은 사람의 교회와 많은 전도자를 실제로 그들의 많은 의식주를 감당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이제 사도 요한, 영혼이 잘된 것처럼 범사가 잘 강건한 그 증인이 가이오 장로. 우리가 이제 로마 십육 장 동역자, 보호자, 식주할 때 그 대표가 이제 가이오 장로 딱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오늘 그리스도는 창세기 삼 장 사건 해결자가 나왔습니다. 어, 우리 인간의 그 모든 문제가 창세기 삼 장 문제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되고 있어요. 모든 문제가. 이 문제에 시작되는데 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이 답을 줬습니다. 해결자를. 창세기 삼 장이 인간 모든 문제 시작이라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이 문제 해결자를 말합니다. 이 문제 해결자, 해결자. 창세기 삼 장 해결자, 이게 창세기 십오 절이죠. 바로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가 뭐냐? 창세기 삼 장 해결자, 그 모든 문제 해결자의 뜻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깨닫는 그 순간에 가장 먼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사탄이 무너집니다. 가장 먼저 사탄이 무너져 버려요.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재앙이 떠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진짜 우리 복음 깨달으면 사단이 무너집니다. 재앙이 떠나가요. 그리고 사단의 입백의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다시 살아납니다. 다 살아나잖아요. 이게.
근데 모든 사람은, 이 모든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성경 창세기 삼 장 문제에 걸려 있어요. 다 걸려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렇기 때문에 저 잘 사는 선진국이나 저 못 사는 후진국이나 똑같이 다 걸려 있습니다. 선진국이라고 아니에요. 잘 살아 보이지만 다 걸려 있어요. 다 하나님 떠나서 흑암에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후진국 때만 힘든 게 아니고 선진국 똑같이 고통스러워요. 희한하죠. 잘 살면 행복하냐? 아니라니까. 다 고통스러워요. 왜? 다 걸려 있습니다. 이게. 잘 사는데 자살 더 많이 합니다. 네, 다 걸려 있다니까요. 이 사람들은 착각하죠. 잘 살면 행복하다. 예, 좀 살면 편리하고 좋죠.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안 돼. 예, 다 걸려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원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하는 인간이었어요. 이게 원래 인간이잖아요. 하나님 형상. 그런데 창세기 삼 장이 뭡니까? 하나님 떠났단 말입니다. 이제 사탄이 함께하는 인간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 사탄의 올무에 걸려갖고 사탄의 함정에 빠져갖고 그래서 이 사탄 문화, 귀신 문화, 우상 숭배하고 그래서 운명에 묶여서 인간들이 멸망길로 가는 겁니다. 멸망길로. 하나님 떠난 인간은 어쩔 수 없어요. 똑같습니다. 그냥 사탄과 함께하면서 사단문에 꽉 빠져갖고 운명에 빠져서 멸망길로 가고 있어요. 이게 인간의 인간. 똑같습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보면 그래서 원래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명, 영적인 존재가 되고 에덴의 축복을 다 주었잖아요. 이게 원래 우리, 우리 겁니다. 이게 우리 거. 자, 그래, 그런데 어, 이것이 이제 오늘 창 삼 장에서 여기서 다 무너집니다. 사탄이 등장하고 하나님 떠나면서부터 창세기 삼 장에서 다 무너져요. 다 무너져요. 이 들어온 게 뭐냐면 고통, 저주, 두려움이 들어옵니다. 이것이 이제 인간이 지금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오늘 창세기 삼 장 해결자, 그게 그리스도인데, 그게 이제 다시 반복하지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어, 이게 이제 이 문제 답을 딱 준 겁니다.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란 말은 그 창세기 삼 장 해결자 이 말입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 그 의미가 그 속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는 뭐냐? 영세전에 이미 예언했어요. 영세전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가 인간 문제 해결하려고 이 땅에 오십니다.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친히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뭐냐? 그게 여자의 후손이에요. 아담의 후손들이 안 되니까 처녀가 잉태한 아들 성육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다 선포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다시 살아계신 그리스도, 그 주님이 승천하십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재림하실 그리스도 와서 심판하실 그리스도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그리스도를 누구든지, 이 그리스도를 누구든지 영접하면, 그분을 영접하고 믿기만 하면 모든 저주에서 빠져나옵니다. 귀신에게서 빠져나와요. 지옥에서 빠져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게 구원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순간에 싹 빠져나와요. 죄에서, 사탄의 권세에서, 지옥에서, 심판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자녀, 천국 시민권자, 원수마귀는 권세가자로 우리가 바뀌게 됩니다. 이때 이제 우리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실 때 영의 세계입니다. 성령께서 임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이 오십니다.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 성령이 내 안에 오십니다. 내주하게 됩니다. 이게 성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을 오셨기 때문에 내가 성전이다. 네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네 안에 있는 걸 알지 못하느냐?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나의 가는 길을 인도하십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주님께서 내 안에 영을 오셔서 나를 인도하십니다. 이렇게 되면서 우리 마음에 내 영혼에 평안이 옵니다. 악한 영이 다 떠나가면서, 운명에서 빠져나오면서, 지옥에서 빠져나오면서 내 영혼이 평안한 거예요. 이건 뭐 세상에 줄 수가 없는 거예요. 환경비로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영혼은 세상에 알 수 없고 주는 평안이 옵니다. 죄 용서받은 자, 신분이 바뀐 자, 지옥에서 빠져나온 자, 이게 이제 영적인 평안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영생을 얻는 겁니다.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냥 옮겨버렸어요. 예수 믿을 때 모든 어둠에서 빠져나와서 사망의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을 옮겼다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창세기 삼 장 해결자, 모든 문제 해결자 이 말입니다. 모든 문제가 여기서 터졌어요. 이 모든 문제인데 그걸 십오 절 여자 예수님 그리스도가 해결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 말이 뭐냐? 모든 문제 해결자 이 말입니다. 죄, 사단, 지옥에 빠져나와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뜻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영혼이 잘된 것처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그런 축복의 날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 영혼이 잘된 것처럼 너희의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구한다고 말씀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창세기 삼 장에서 우리 영혼이 망가짐으로 말미암아 범사가 무너지고 고통이 들어왔습니다. 이 모든 문제 다시 해결하기 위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에 다 이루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했음을 주 앞에 고백을 드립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가 믿고 영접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모든 문제에서 해방된 천국 시민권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가는 곳마다 모든 흑암이 결박되고 사단이 결박되고 재앙을 무너지게 하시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증인서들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